원목사와 성경읽기 예레미야 36장입니다. 오늘 다음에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레미야 36장 함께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36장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두루마리를 낭독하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요야김, 또 여호야김 시대입니다. 제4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넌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왕 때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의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예레미야 36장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모든 말씀들을 다 기록하라는 거예요. 근데 언제부터 언제까지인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쵸, 요시야에부터 오늘까지, 언제? 예레미야 4년까지 내가 이스라엘에 준 모든 말을 기록해라. 여러분, 다시 우리가 앞에 봤던 왕, 자, 예레미야에게 요시야 왕은 16대 왕입니다. 그리고 31년 동안 다스려서 긴 왕이죠. 아주 선한 왕입니다. 그리고 요아스 샬룸 왕은 17대 왕입니다. 3개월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요야김은 18대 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16대 왕부터 18대 왕 요야김까지 4년까지 하신 모든 말씀을 바룩에게 기록하라는 것입니다. 자, 기록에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셨을까요? 그렇습니다. 이겁니다. 그 기록한 말씀이 유다 가문이 내가 그리 내리한 모든 재난을 듣고 그 각기 악한 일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의 악과 죄를 용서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해서 그렇게 잘 말해주면 그들이 하나님이 기대하는 것은 악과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킴을 통해서 하나님의 길을 내리고자 했던 악한 죄를 재난을 용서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던 거죠. 그래서 했던 말을 자세히 잘 기록해놔라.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 아들 바룩을 놓아. 그러니까 바룩은 예레미야를 필경하는 필경사죠. 바룩이 예레미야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 이르신 모든 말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했습니다. 예레미야 바룩이 명령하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넌 들어가서 내가 네게 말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기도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선포하신 노염과 분이 크니라. 네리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지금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모든 말을 바룩에게, 바룩의 필경사죠. 자, 적는 자들. 그래서 그 바룩에 다 그대로 말해주고 바룩이 그것을 다 기록한 다음에 예레미야 이제 붙잡혔습니다. 시위대에 붙잡혔으니까 나가지 못하니까 네가 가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금식이래. 금식이 뭡니까? 회개한 날 아닙니까? 마음을 찢고 옷을 찢고 죄를 뒤집어쓰고 금식하는 그 금식일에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백성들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백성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낭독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말했던 기대감이 뭘까요? 이들이 각기 악한 길에서 떠날 것이다. 왜 지금 하나님이 이 백성을 향한 분노가 노염이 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네리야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합니다. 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요야김 제5년 9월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윗뜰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샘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자, 금식일에 낭독. 하나님 앞에 금식을 선포한 금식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 그러니까 절기상의 금식일이니까 금식을 선포한 날이니까 하나님께 돌아오고 싶어서 하나님의 정한 날에 금식을 선포하고 마음을 찢는 날이니까 그날에 바로 그때 하나님의 모든 예언의 말씀을 낭독하면은 어떤 일, 백성이 다 회개할 게 아닙니까? 사실 그런 것이 유다의 역사 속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한 회개를 요구하시고 기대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바룩이 고관 앞에서 두루마리를 낭독하다. 사반의 손자 그마랴의 아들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가서 서기관의 방에 들어가니 모든 고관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야의 아들 들리아와 악보의 아들 엘나단과 사반 아들 그마랴와 하나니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에 앉아 있는지라. 미가야가 바룩이 백성에게 책을 낭독할 때 들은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이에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백성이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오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그들에게 오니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에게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에게 낭독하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그이 또 바룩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그가 불러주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려냐? 청히 우리에게 알리라. 바룩이 대답하되 그가 그의 입으로 이 모든 말을 내가 불러주기로 내가 먹으로 책에 기록하였느니라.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마라. 여러분, 지금 어떤 일들이 움직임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한 사람이 있는데 그가 누굽니까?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은 미가야가 그 측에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습니다. 이가 어떻게 합니까? 왕궁에 내려가서 서기관의 방에 들어가서 모든 고관, 서기관 엘리사마, 스마 아들 들랴와 악보르 엘나단, 사반 아들 그마랴와 하나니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에 앉아 있는 이 어쩌면 유다 왕국의 가장 귀족들, 그들에게 미가야가 바룩의 모든 그 낭독한 말을 그에게 전합니다. 그랬더니 모든 고관이 구스승손 셀레먀의 손자 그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어서 너는 백성에게 낭독한 두루마리 손에 가지고 내 바룩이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뭡니까? 바룩에게 앉아서 이를 우리에게 낭독하라. 그리 다 듣습니다. 깜짝 놀랍니다. 서로 보며 이르되 이것을 우리가 왕에게 아뢰야 되겠다. 그러면서 바룩에 어떻게 이걸 기록됐니? 물어서 예레미야 준 말이니까 너 가서 예레미야 숨고 있는 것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어떤 하나님이 기대하는 행동들이 나타나죠. 미가야 듣고 깜짝 놀라서 고관들에게 다 말하면서 고관들이 깜짝 놀라서 바룩을 다시 한번 그 말을 듣고는 아, 이거 큰일 났구나. 이거는 왕에게 말할 말이다. 왕이 꼭 들어야 할 말이다. 그래서 왕에게 달려갑니다. 자, 왕이 두루마리를 태우다. 그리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가서 왕에 나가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 왕이 여후디를 보내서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가서 가져다가 왕과 곁에서 모든 고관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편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에 던져서 두렁의 모두를 태웠더라. 왕과 그 신하들이 그 모든 말을 듣고 두려워하거나 자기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나단과 들랴와 그마랴와 왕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아스리아 아들 스라야와 압디 아들 셀렘이 명하여 성령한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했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여러분, 자, 이들이 왕에게 아뢰자. 왜? 왕이 바뀌어야 민족을 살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왕에게 나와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그 말을 다 듣습니다. 두루마리 가져와라. 근데 두루마리를 왕 앞에 다 낭독합니다. 권에 낭독합니다. 근데 성경은 참 멋있는 한 단어를 씁니다. 이게 뭡니까? 그때는 9절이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불핀 화로가 있더라. 여러분, 왕은 추우면 겨울 궁전에 가서 따뜻하게 하고, 더우면 여름 궁전 가서 시원하게 하고. 지금 왕의 관심은 어디 있습니까? 자기의 향락, 자기의 쾌락, 자기의 쉼, 자기의 여유, 자기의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단어가 아무것도 아니지만 왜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듣지 못하는가? 자기에게 관심 있는 사람들. 지금 왕이 지금 추워요. 그러니까 겨울궁전에 가자. 따뜻한 화로 밝히면서 아주 쉬고 있어요. 요 느낌, 요 느낌. 아시겠습니까? 근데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기록하라는 그 말씀 뭡니까? 너희가 망한다, 심판한다. 여러분, 하늘가 지금 호화스럽게 잘 근사하게 쉬고 놀고 있는데 네 나라가 망한다, 너희 너만 막 그러면 지금 여호야김 시대예요. 18번째 왕입니다. 시드기야까지 또 기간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들려지겠냐고요. 왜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안 듣습니까? 한 가지입니다. 자기가 안락하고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들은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야, 너 잘 된다, 너 복받는다, 너 건강하다, 네가 잘 된다, 너 성공하다, 돈 더 많이 번다, 이런 말은 아주 그나마 듣고 싶어 하지만 야, 이놈아, 너 그러면 안 돼, 혼나, 이런 엄한 말은 듣기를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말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에게 좋은 말을 듣는 그런 사람들을 선자로 세우고 싶은 것이 마지막 시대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거슬리는 말을 듣기 싫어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 나오면 다다르기만 기분 좋고 주의 정도 하하 웃으면서 늘 우스개 섞인 말을 하면서 여유를 갖고 부드러운 말로 여러분 잘 됩니다. 여러분 축복받습니다. 여러분 건강합니다. 여러분 자식 잘 됩니다. 하나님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런 말만 하는 거로 하죠. 물론 하나님 말씀 속에 아마 70% 이상은 이런 말일지 모릅니다. 근데요, 하나님 말씀 속에 따끔한 말이 있어요.
따끔한 말이 있어요. 지금 이사야부터 시작되는 말라기까지의 모든 17가지의 말은요, 부드러운 말이 아닙니다. 따끔한 채찍 같은 말입니다. 왜 지금 가만히 있으면 망하게 되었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죽게 되었으니까, 지금 그들이 죽는지 사는지 모르지만 조금 있으면 바로 그 앞에 위험이 닥치고 어려우니까. 우리가 많이 옛날에 불렀던 찬송 중에 내일 일은 난 몰라요. 그래요. 내일 일을 모르잖아요. 우리가 5분 뒤, 10분 뒤, 하루 뒤, 이틀 뒤 그 일을 모르는 우리 인생 앞에 하면 정말 이 생명을 살리고 싶을 때, 이 생명이 지금 바로 앞에 큰 위기가 있고 큰 어려움이 있고 큰 멸망이 있고 있을 때 이 생명 살리고 싶으면 딱한 말로 막 선포하는 거죠. 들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뒤늦게 깨달은 게 뭡니까? 고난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큰 확성기다. 그냥 부드러운 말로 들리지 않으니까, 부드러운 말은 못 들리니까 너 지금 큰일 났어 외치는 하나님의 확성기, 그 인생에 당하는 고난이라고 말하는 것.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그 말을 때 왕은 겨울궁전에 앉았습니다. 그 앞에 따뜻하게 불핀 화로가 있습니다. 관심 있겠습니까? 요새 서쪽을 낭독하면 왕 칼로옷을 베어서 화로에 던져서 두루마기 모두를 태웁니다. 왕과 그 신하들이 이 모든 말 듣고도 두려워하지 않아 저를 찢지 아니하였고, 엘나단과 들라다가 그 말에 왕의 두루마기 불사지 말도 아래도 왕은 듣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바로 잡아와 죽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숨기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밑대가리 지도자, 왕이 듣지 않는데 왕이 그를 들으시 이따위가 이게 이루고 있는데 어떤 신하가 감히 그 앞에서 이런 게 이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지도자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가정도 가장이 정말 중요해요. 영적인 가장이 중요해요. 남편이 가장 되는 게 얼만큼, 남편이 그 아버지가 그 가장의 온전 가정이 얼만큼 이게 축복인지. 근데 남편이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아내가 영적인 가장 역할을 감당해야죠. 기도하는 어머니가 되고 기도하는 아내가 되고 어떻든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고 버팀목이 돼야 되죠. 왜? 여러분, 양쪽 바퀴가 온전히 길로 가는 게 가정인데 한쪽 바퀴가 주저앉아 버렸어요. 그럼 기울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든 아내가 기울어진 거기까지 붙여서 세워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배나 더 열심으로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영적인 가정의 가문이 지탱되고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회도 마찬가지고요. 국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참 하나님의 어느 민족을 저주할 때 가장 큰 저주가 뭔가, 정말 시시한 별볼일 없는 신명을 지도자 세우는 거예요. 그럼 그 나라를 저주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이 시대를 보고 우리나라를 보면서 우리나라에 정말 깨어있고 영적으로 똑똑하고 여러분 마음속에 정말 쏙 들고, 아니 우리 마음속에 정말 존경받는 지도자, 이 나라의 대통령 된 사람이 누굽니까? 정말 있긴 합니까? 정말 그런 거 보면 우리나라 앞길이 막막하게 보이는 것, 정말 그런 지도자들이 있나요? 민족을 품은 지도자들이 정말 있기는 한가요? 저는 참 그래서 지도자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주의 몸된 교회 속에도 이런저런 보였으면 여러분이 지도자입니다. 교사 지도자입니다. 찬양대 지도자입니다. 찬양대 리더 지도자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대대하면 안 돼요. 시시하면 안 돼요. 정말 올곧게 서 있어야 돼요. 이게 얼만큼 중요한 것인지. 하나님이 그렇게 전하고 싶었던 모든 두루마리 책은 다 불탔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 책을 찢어서 불태운다고, 먹으러 성을 불태운다고 아버지의 뜻조차도 불태울 수 있을까요? 아버지의 계획조차도 불태울 수 있을까요? 아버지의 마음이라도 불태울 수 있을까요? 그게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종이는 찢고 불태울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태워버릴 인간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레미야 말씀을 다시 쓰다. 왕이 두루마리와 바룩의 예레미야 입을 통해 기록한 말씀을 불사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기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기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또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이와 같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두루마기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네가 어찌하여 바벨론 왕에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애려 하리라는 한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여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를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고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며 낮에는 더운 밤에는 추위에 당하리라. 또 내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라. 내가 일찍 그들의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니라. 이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매 그 유다의 여호야김이 불사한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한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 같은 말을 많이 더하였더라. 여러분, 인간이 책 몇 장 찍고 불살랐다고 하나님의 뜻을 버릴 수, 하나님의 뜻을 지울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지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내 마음으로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없어지지를 않습니다. 성경은요, 정말 보면 볼수록 딱 하나를 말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복으로 흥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반드시 망하리라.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천대까지 하나님이 그 자손을 축복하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아비로부터 3, 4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의 벌이 있으리라. 이게 성경입니다. 여러분, 오늘 안타까운 요야김의 왕을 우리는 봅니다. 겨울 궁전에 앉아 따뜻한 화롯불을 가지고 있는 그 모습. 오늘 하나님은 너도 겨울 궁전 같은 것을 가지고 따뜻한 불에 앉기를 원하는 자인가를 묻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는 너를 위한 인생을 살아가느냐, 아니면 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한 인생을 살아가느냐. 원목사와 성경 읽기 예레미야 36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